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말 할 때에 듣는 모든 이에게 뭐가 내려왔다 그랬어요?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왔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죄사함 받는다 할 때 성령이 내려왔단 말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고넬료는 이방인으로서 로마 사람으로서 백부장으로서 혐의 없는 사람인데, 예? 나름대로 하나님 섬기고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인데 이 죄 문제가 해결 안 돼가 고민하다가 하나님의 종 베드로를 불러가지고 말씀을 듣는, 베드로가 죄 사함에 대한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을 들을 때 고넬료와 그의 가족 듣는 순간 죄 사함을 받으면서 성령이 내려와서 구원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가지고, 예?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가지고 가자지구죠. 거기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고 아소도로 가요. 아소도. 전도자 빌립인데 사도행전 21장 여기 보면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8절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유하니라. 누가 유했냐면 사도 바울이. 자, 빌립이 와서 여기 와서 복음 전했지요. 베드로가 와서 고넬료한테 복음 전했지요. 빌립이 와서 여기 와서 복음 전했지요. 또 누가 오냐면 사도 바울이 여기 와요. 사도 바울이 여기 와서 사도행전 21장 8절에 보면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유하니라. 복음 전하다가 그러다가 로마로 압송돼요. 예루살렘 갔다가 로마로 압송이 돼요. 그 과정에서 왜 막 예루살렘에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막 이 작당한 사람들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성경에 쭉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이 전개되는데 그 전개되는 중심에 가이사랴가 있는 거예요. 로마의 총독들 앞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자기가 회심됐던, 자기가 구원받은 이야기를 구원 간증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의 중심과 시발점이 가이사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랴는 사도 바울, 베드로, 전도자 빌립이 이곳을 다녀가면서 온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길과 또 미친 헤롯왕이 뭡니까? 헤롯왕과 로마의 귀족들이 향락과 세상의 모든 것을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면서 즐기고 살았던 곳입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곳이 이 가이사랴인 거예요. 이제 가이사랴에 대한 개념이 딱 잡히십니까?
네.
그러니까 작은 로마예요. 여기는 작은 로마. 이 타락한 가이사랴에 엄청난 하나님의 종들이 다녀가면서 그것도 머물면서 수많은 복음의 역사가 있었더라고요. 빌립의 역사도 있었고 사도 바울이 벨릭스를 만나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 안 그래요? 이방의 문이 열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아, 이 가이사랴를 향한 주님의 마음도 참 뜨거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 베드로, 빌립이 이 가이사랴에서 힘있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무엇과 함께요? 핍박과 함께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도 핍박을 받았고 사도 바울은 여기서 결박까지 됐어요. 그렇죠? 감옥에까지 갇혀가지고 복음을 계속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들이 핍박과 함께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있게 외쳤던 장소인과 동시에 헤롯과 로마의 귀족들이 또 그 이후 사람들이 여기서 향락을 즐겼던 것입니다. 빌라도 가이사랴는 그런 뭡니까? 타락한 로마와 귀족들의 역사와 진짜 복음을 지키기 위해 핍박을 받으면서 생명을 다했던 하나님의 종들 바울, 빌립 이런 사람들의 삶이 뒤섞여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목사님이 진짜 우리하고 싸우시고 사실 목사님은 세상과 타협 안 하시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과 타협 안 하잖아요. 왜? 목사님이 세상과 타협하면 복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못 지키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목사님은 이 복음과 복음을 믿는 믿음, 그렇죠? 그리고 내 생각을 믿지 않고 말씀을 믿는 이 믿음을 진짜 우리 후대, 우리 후손들에게 유일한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것 하나 때문에 핍박받고 그것 하나 때문에 욕 얻어먹고 이 복음 하나 지키려고 그렇게 핍박받고 욕 얻어먹고 거짓 은혜를 듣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버텨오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싸움을 싸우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셨고 지금도 싸우고 계시잖아요. 그 싸움이 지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 가이사랴 땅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도자 빌립을 통해서 이해가시죠? 이해가시죠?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고 그들 이후에 또 다른 구원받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수많은 핍박과 싸움과 함께 여기에 어우러져 있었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 싸움이 이 시대만, 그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이 시대도 있고 이 시대에도 있었던 것만도 아니고 그 시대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싸움이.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때 로마 총독한테 잡혔을 때, 사도 바울이 결박됐을 때, 결박돼서 헤롯궁에 갇혔을 때 타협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죠? 맞죠? 빌립이 타협했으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빌립이 이 지방 사람들하고 타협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갔겠냐는 거예요. 그래야 한 거예요. 그들이 믿음과 복음을 지키려고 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런 싸움이 있다. 그래서 여기는 복음의 싸움이 있었던 곳이다. 이런 엄청난 역사와 함께 또한 뒤편에는 뭐예요? 복음의 싸움이 있었던 곳이다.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다른 유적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헤롯 궁전.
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